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본 큐슈 지역 오이타현에 소재한 야나기가우라 고등학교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프레젠테이션에 들어가기에 앞서 목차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야나기가우라 고등학교를 소개하기 전에 왜 일본에서 유학을 하는지, 그리고 왜 일본에서 스포츠 유학을 하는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합니다. 두 번째로는 야나기가우라 고등학교에 대한 주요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한국 사무소에 대한 소개가 있겠습니다. 이 페이지는 야나기가우라 고등학교 한국사무소 소장님에 대한 간단한 소개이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로는 일본 유학에 관해서입니다. 우선 왜 일본으로 유학을 가야 하는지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본은 GDP 전 세계 3위, 노벨상 수상이 무려 22개, 그리고 시민의식이 상당히 높은 국가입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한국은 취업난이 아주 심각한 문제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반면 일본은 구인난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대학 진학률이 일본에 비해 상당히 높아 경쟁이 심해서 대학 졸업자들의 구직률이 낮은 것이 당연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일본은 대학 진학률이 한국에 비해 낮지만 취업은 100%에 가까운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OECD, 대한민국 교육부, 일본국 후생노동청을 참고하였습니다. 왜 일본에서 스포츠 유학을 해야 할까요? 요즘 거의 모든 한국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모국어인 한국어와 영어를 동시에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럼 일본에서 생활한다면 당연히 일본어라는 무기를 하나 더 가지게 되겠죠? 한국과 다르게 일본은 부카츠, 즉 부활동이 학창시절에 매우 중요하고 지배적인 부분에 들어갑니다. 학교 일과 이후에 주 5일에서 많게는 7일까지 거의 모든 학생들이 운동을 비롯한 다양한 부활동으로 시간을 보내는데요. 특히 야나기가우라 고등학교는 스포츠학과를 가지고 있을 정도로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공부와 스포츠, 그리고 한국인뿐만 아니라 일본이란 환경에서 경험하며 체득할 수 있는 무한한 기회가 있습니다. 또 거기에서 얻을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 사회적 기술, 체력과 정신력, 글로벌 마인드가 가장 큰 메리트라 생각됩니다. 본격적으로 메인 파트 야나기가우라 고등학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이타시는 큐슈 북쪽에 위치한 지역이며 야나기가우라 고등학교는 재학생의 약 85%가 일본인입니다. 학교가 소재한 오이타는 도쿄, 오사카 등과 같은 대도시와는 달리 한국인이 적어 한국인 유학생들이 일본 문화와 언어를 배우는데 가장 완벽한 학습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이타시는 후쿠오카와 매우 근접해 있으며 한국 인천 혹은 김해에서 비행기로 이동할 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거리에 있고 후쿠오카에서 오이타 우사시까지는 차로 1시간 반 정도의 거리로 이동시간만으로만 보더라도 아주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이타시는 국제관광도시로 잘 알려져 있으며 liberal arts, 즉 인문학으로 잘 알려진 리츠메이칸 태평양대학이 있고 온천으로 유명한 벳부가 있어 느긋히 보낼 수 있는 지역입니다. 요시모치 학원은 1910년에 설립되었으며 꿈은 미지수, 가능성은 무한대라는 정신, 인간으로서 풍부한 마음과 인생을 살아가는 힘, 사회에 공헌하는 힘을 교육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요시모치 학원은 산하의 유치원과 야나기가우라 고등학교 그리고 큐슈 종합스포츠대학을 두고 있습니다. 야나기가우라 고등학교는 보통과 간호학과를 두고 있으며 한국 학생들이 진학 가능한 코스는 인터내셔널 코스와 체육 진학 코스로 나뉘어집니다. 요시모치 학원의 네 가지 특징 중 첫 번째는 일본에서 생활한다. 두 번째로는 인터내셔널 코스가 준비되어 있다. 세 번째로는 3년간의 노력으로 전문성을 띤 인재가 될 수 있다. 네 번째로는 좋은 시설을 보장한다입니다. 요시모치 학원 야나기가우라 고등학교는 1910년 설립되어 2020년 110주년을 맞이한 역사가 긴 고등학교입니다. 학교 정면에서 보이는 본관, 그리고 북쪽 교사, 간호학과 등이 보이며 교내 시설로는 축구장, 야구장, 유도장, 음악실, 간호실습실, 검도장 등 다양한 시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가 소재한 우사시에는 최고 수준의 트레이닝 환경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자매대학이 가지고 있는 체육관과 실내 연습장, 체력 단련실 등 다양한 시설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야나기가우라 고등학교의 학과 소개로 넘어가 보고자 합니다. 크게 일반과와 간호학과로 나뉘어집니다. 일반과는 보통 코스, 체육 진학 코스, 인터내셔널 코스로 나뉘어져 있고 그중 유학생들이 도전할 수 있는 코스는 체육 진학 코스와 인터내셔널 코스입니다. 참고로 야나기가우라 고등학교의 간호학과는 큐슈에서 가장 오래된 학과 중 하나이며 4,000명 이상의 간호사를 배출하여 필드에서 활약 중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보통과에 대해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터내셔널 코스는 일본어가 모국어가 아닌 학생들 혹은 외국 생활이 길었던 일본인 귀국 자녀들을 위해 새롭게 만들어진 코스입니다. 일본어가 서툰 귀국 자녀 학생들, 한국인 유학생들을 포함한 외국인 학생들은 1년간 공통적으로 인터내셔널 코스를 밟은 뒤 2학년이 되면서 자신의 적성 혹은 희망에 따라 체육 진학 코스 혹은 학업 진학 코스를 선택하여 진학하게 됩니다. 인터내셔널 코스는 일본어, 일본 문화, 역사 등을 배웁니다. 이 코스의 특징으로서 일본어 수업을 주 3시간, 이문화 이해 수업을 주에 1시간 실시합니다. 종이접기, 화도, 서예 등을 통해 일본 문화의 이해를 높입니다. 일본 유학을 통해서 실천적인 일본어 능력의 습득과 글로벌한 시야를 가지는 국제인을 육성합니다. 인터내셔널 코스를 거쳐가는 과정에서 다양한 체험, 경험 등을 통해 이해도를 높여가며 한국과 일본의 가교가 될 인재 육성을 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체육 진학 코스에서는 기력, 지력, 체력의 조화를 이룬 인간 형성을 목표로 해 깊은 전문 지식이나 고도의 기술의 지도, 또 자신의 힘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힘을 기르기 위한 다양한 커리큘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일주일에 2일 오후 5, 6교시를 체육 전문 교과인 스포츠 1, 2, 3으로 정해 자신이 잘하는 종목에 역량을 키우고 나아가 이를 위해 필요한 체육 이론 등을 배울 수 있는 것이 이 코스의 특징입니다. 또 요시모치 학원 산하의 큐슈 종합 스포츠 칼리지의 시설이나 설비를 이용할 수 있어 졸업 후에는 프로리그를 시작해 사회인 클럽이나 일반 기업 등의 취직, 또 대학 진학 등이 가능해집니다. 체육 진학 코스에는 야구부, 축구부, 유도부, 카라테부, 농구부, 검도부, 육상경기부, 골프부 등 많은 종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인터내셔널 코스와 체육 진학 코스의 커리큘럼입니다. 참고해주세요. 일본어 수업은 해외 경험이 풍부한 일본어 선생님이 담당해주시며 JLPT 일본어 능력시험은 7월과 12월, 1년에 두 번의 수험 기회가 있습니다. 3년간의 학교 생활로 체계적이고 다양한 교과 과정을 공부하며 폭넓은 일본어를 접할 수 있어 졸업 시에는 JLPT N2 취득은 여유롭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야나기가우라 고등학교는 담임제도, 유학생 어드바이저 시스템, 보충학습 시스템, 취업 및 진학에 대한 카운슬링, 설명회, 면접 대책 강좌, 진학, 취업 등의 캐리어 디자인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일본 고등학교 생활의 꽃 클럽 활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본 학생들은 굉장히 많은 시간을 부활동에 투자하고 즐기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운동뿐만이 아니라 문화부나 동호회 등 다른 활동이 많습니다. 배구, 치어걸, 조리, 일러스트, 브라스밴드, 영어회화 등 다양한 분야의 부활동이 가능합니다. 재학생 및 졸업생의 목소리라는 간단한 인터뷰 내용입니다. 참고해주세요. 특히 한국인 유학생들의 입학 이유나 학교생활 부분이 참고가 될 것 같은데요. 학교생활에 대한 부분이 좀 더 가깝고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졸업 후의 진학이나 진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졸업 후에 진학이나 취직을 노려볼 수 있는 주요 대학과 주요 기업들입니다. 참고해주세요. 야나기가우라 고등학교의 추천 지정교 목록입니다. 다음으로 학생들이 지낼 기숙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남자 기숙사인데요. 개인실에서 각자 생활하게 되어 있으며 평일 및 휴일, 삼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냉난방 시설, 세탁기, 샤워실, 목욕탕 등이 준비되어 있으며 직원이 상주하고 있어 관리에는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자 기숙사 역시 대략적으로 같은 시설이 갖추어져 있으며 보안에 관해서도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기숙사에서 제공되는 식사 메뉴의 예시입니다. 참고해주세요. 학생들의 일과 예시입니다. 학생 생활에서 비롯해 목표하는 것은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것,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과 행동을 몸에 익히는 것, 독립적으로 지내며 부모님과 함께 지내며 당연하게 여긴 것들에 대해 감사한 마음을 느끼고 학우들과의 협동 정신, 그리고 자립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 또한 각 기숙사에는 본교 직원인 기숙사 사감 혹은 담당자가 상주하고 있어 어려움이 있을 시 언제든 상담할 수 있습니다. 학교 연간 행사를 보여주는 슬라이드입니다. 2020년에 리뉴얼된 야나기가우라 고등학교의 교복입니다. 평균적인 일본 내에서의 유학생활비 비교입니다. 일본 통계 국가계조사, 한국통계청 2017 가구 동향조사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자료인데요. 가장 유학생들이 많이 가는 오사카, 도쿄 등 도시에서는 아무래도 물가 등의 차이가 있어 매월 150만 원 이상의 생활비가 소비되는 반면 큐슈 지역은 타 도시에 비해 생활비가 10만 원가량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과도 크게 차이가 없어 생활하기에 상당히 좋은 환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엔화 100엔을 원화 1000원의 단순 계산으로 산출 비교해본 연간 학비, 기숙사 비용의 합계입니다. 환율에 따라 변동이 생기지만 대충 둘러보아도 관동지방이나 관서지방에 비해 눈에 띄게 저렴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유학생 입시 요강입니다. 지원 자격은 한국 및 외국에 있는 중학교를 졸업한 자 또는 학업 전망이 있는 자, 고등학교의 입학 자격을 인정받은 자 등이며 전형은 면접으로 진행됩니다. 영어, 일본어 혹은 한국어로 진행됩니다. 제출 서류에 대해서는 상담 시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으니 불분명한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 한국사무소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3년간 일본어, 스포츠, 해외 경험, 밝은 미래의 일석사조의 효과를 야나기가우라 고등학교에서 만나보세요. 마지막으로 야나기가우라 고등학교 한국사무소 터치더월드는 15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회사이며 유학, 교육 서비스, 여행 등 다양한 컨텐츠를 가진 회사이고 100개 이상의 중고교 및 대학과의 거래를 두고 있으며 야나기가우라 고등학교 학생 모집 아시아 지역 독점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보이시는 번호, 이메일을 통한 연락으로 상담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